네, 찬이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성 전용 헬스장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그 네이버 웹툰에도 여성 전용 헬스장이라는 웹툰이 있는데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그냥 여성 전용 헬스장 자체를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이제 제가 다니는 헬스장에도 바로 옆에 Ladies Only 해가지고 여성 전용 헬스장이 있어요. 네, 아무튼 일단 제 의견으로 저는 찬성입니다. 여성 전용 헬스장이 있다는 거에 네, 저는 일단 찬성을 해요. 이제 그거를 보고 이 새끼가 야, 너 미쳤어? 이 새끼 같은 편이 아니었네? 뭐 이러시는 분들 있을까봐 말씀드리는데 제 입장에서는요, 이제 운동을 하다가 이제 누가 오는 게 실루엣이 보이잖아요. 딱 보면 이제 여자들이 운동을 하러 오는데 이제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여성 전용이 있고 코에드가 있죠. 근데 항상 공동 짐으로 오시는 여성분들은 몸매가 어, 와우, 정말 예, 숨 쉬는 것만으로도 사회에 큰 공헌을 하고 계실 정도의 몸을 지니고 계신 분들이 보통 전용 헬스장으로 많이 오세요. 이제 여성 전용 헬스장으로 가시는 분들은 이제 딱 보면 어, 꽤 이렇게 리프터 스타일인지는 몰라도 좀 이렇게 살이 좀 불어 보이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니면 이제 막 몸에 자신이 없거나 이제 이런 분들은 여성 전용으로 가는 거지. 거기서 이제 존나 씨발 세지면 공동으로 오는 거고. 예. 이제 그, 그렇게 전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예, 이제 자신이 없으면, 예? 여자들끼리 이렇게 뭐 노는 거고, 그러다 이제 몸매에 딱 자신이 있으면 바로 공동으로 와서 이제 와우, 저 같은 놈도 이제 딱 눈이 즐겁고 아주 그냥 그분들이 운동하는 걸 보면 막 그 아우, 레깅스도 이게 꽉 끼는 걸 씨, 요즘 신상이 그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 그런 걸 딱 입고 이제 상, 상의도 이제 배꼽 딱 보이고 이, 이런 걸 보면 운동에 집중이 잘 안 되기는 하는데 motivation은 확실히 올라오죠. 와, 씨발, 이래서 내가 어? 헬스장을 하루도 못 거르는 거구나 이러면서 이제 딱 그런 분들이 올 때마다 정말 가가지고 아유, 정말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for your service, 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네, 진짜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에요. 바로 옆에 여성 전용 헬스장이 있는데도 굳이 공용, 공동 헬스장으로 와가지고 왜 그렇게, 예, 그렇게 하시는지. 어, 정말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죠. 예.
그 이게 제 생각에는 보디빌딩의 가장 원초적인 목적이 뭔지 아십니까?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내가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해서 존나 씨발 이렇게 몸을 키우는 이유가 왜일 것 같습니까? 보여주려고. 난 존나 씨발 어? 몸집이 크다, 이제 깝치지 마라, 이걸 보여주려고. 그리고 이제 어 정상급 보디빌더들이 하는 게 뭐예요? 매년 하는 거 미스터 올림피아. 거기서 뭐 해요? 보여주잖아, 관객들한테. 보디빌딩은 보여주기 위한 운동이에요. 예, 막, 아, 이건 나를 위해서 한다, 이지랄들 하지만 결국 그 정점, 그 끝의 목표, 궁극적인 목표는 어디까지나 그냥 보여주는 거야. 내가 예술적인 몸을 만들어냈고 내가 힘들게 지방을 깎고 이렇게 쇠질을 해가지고 나를 만들었는데 그걸 보여줘야지. 예? 과시욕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좋은 게 있으면 보여줘야지. 예? 남자들끼리도 야동 공유 하잖아요. 예? 좋은 게 있으면 나누는 거야. 어, 내가 이렇게 엄청난 몸을 빌드를 했다. 자, 세계에 보여준다. 내가 먹을 것도 자제하고 유산소 존나 탔고 운동을 열심히 했다. 나를 봐달라. 딱 이거거든. 나의 노력, 나의 노력의 그 지난날의 노력을 평가해달라. 이겁니다. 물론 정치질이 존나 많죠. 이제 미스터 올림피아 리 프리스트도 그걸로 존나 까고 이제 카이 그린도 아 씨발 이러고 이제 그, 그 업계를 떠났는데, 아무튼 그 여성분들을 제, 제가 전 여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의 심리를 모르지만 제 짐작으로는 이제 아니 기껏 이게 딱 잘록한 허리에 이제 빵빵한 그 빵댕이에 이제 꽉 끼는 레깅스 입고 이제 상체도 이렇게 딱 어? 그 스포츠 브라 입고 씨발 딱 가서 야 보여주면서 운동을 딱 해야 어? 그분들도 motivation이 생기고 저도 좋고. 예. 그리고 이제 좀 꿀리시는 분들은 여성 전용으로 가는 거고, 어. 거기서 존나 세지면 이제 공용으로 오는 거고. 저는 예, 나쁘지 않다고 봐요. 물론 야 그러면 그 어? 아, 아 물론 공용 헬스장에 있는 기구들이 더 좋아서 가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근데 뭐 팩트만 보자면 일단 제 헬스장에는 공용으로 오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야. 예, 물론 가끔 되게 좀 찌신 분들이 오긴 하는데 오히려 그런 분들도 보면 존경스럽기까지 해. 원래 그럴수록 원래 몸매, 몸이 족같을수록 자존감도 낮아지거든요. 내가 그랬어. 나는 이제 낮에도 어디 못 뛰어다녔어. 돼지였을 때. 밤에 이렇게 뛰어다니고 그랬지. 그 그렇게 낮에 와가지고 땀 뻘뻘 이제 백인 아줌마 이제 막 얼굴 빨개져가면서 땀 뻘뻘 흘리면서 이게 들고 있으면 막, 막 귀엽다가도 막 와 되게 존경스럽기까지 하고 되게 에?
이제 너 새끼들처럼 이제 키보드나 두드리는 그런 새끼들과는 다르죠. 예, 아무튼 어, 이건 제 여성 전용 헬스장에 대한 의견이고요. 그 네이버에 있는 웹툰 여성 전용 헬스장은 한 이 화까지 봤던 것 같아. 근데 존나 그냥, 그냥 재미가 없어요. 이게 정치적 의견 이런 거를 둘째치고 그냥 존나 재미가 없어서 안 봤어. 어, 뭐 씨발 그냥 여자 피티 시켜주는 거야. 어, 그런데 뭐 페미니 뭐 이런 게 다 들러붙어가지고 서로 존나 싸우더라고. 예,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그 언니아들께서 이제 존나 밀어주다가 이제 재미가 없으면 아, 알아서 내려와요. 그리고 그 작가가 실수한 게 있는데 그 언니아들이 여성 전용 헬스장이라 해서 초반에 어그로를 존나 끈 다음 치고 올라간 것까진 좋았어. 근데 그분들이 운동을 하겠냐고 이 씨발. 어? 맨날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키보드 치시는 분들인데 당연히 관심 등록만 해놓고 만화는 안 보겠지. 그럼 어떻게 돼? 조회수가 존나 내려가. 어, 그래서 결국 내려왔잖아. 어, 이 씨발 그렇게 될 거였다니까. 아무튼 어, 웹툰에 대해서는 별 할 말 없고 이제 실제 여성 전용 헬스장에 대한 내 의견은 저는 찬성합니다. 예. 그 바로 옆에 공용 그리고 이제 여성 전용 이렇게 해서 딱 만드세요. 예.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꿀리는 여자들이 강해져서 공동에 딱 오면 이제 세상은 존나 아름다워질 거야. 어, 적어도 내 세상은. 아무튼 찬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